이 오빠가 앞으로 지영 씨 지켜줘야 할 것 같아요.
KBS 2 미녀와 순정남 지현우.
그래서 내가 또 평생 아파하며 그렇게 살기를 바라시는 거예요? 네?
축하합니다. 지현우님은 KBS2 미녀와 순정남에서 열정 넘치는 풋풋한 신참 고필승 역을 맡아 섬세한 내면 연기와 직진남의 매력을 선보이며 시청자들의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. 지현우 씨 축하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지현우입니다.
축하합니다.
처음 시작했을 때 10년 동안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거 이렇게 하면 되겠네 하고 겁없이 그냥 카메라 앞에서 연기를 했었고요. 그리고 그 다음에부터는 현장 가서 스케줄표를 받으면 긴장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아직 준비 안 됐는데 저도 이제 앞으로는 두려워만 하지 않고 조금씩 더 현장을 좋아하는 그런 배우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